어려운 점, 궁금한 점을 쉽고 간결히 설명하는 행정사 No.1 행정1번지 이인철 행정사입니다. 공익법인, 즉 구)지정기부금 단체가 되면 법인 기부자와 개인 기부자에게 기부금 영수증을 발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기부금을 지급한 개인 및 법인은 해당 기부금을 손비 처리하거나 세액공제를 통해 소득세 및 법인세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공익법인이란 무엇이며 세제 혜택, 지정 추진 절차, 지정 요건, 신청 구비서류, 신청 방법을 상세히 설명합니다.
공익법인으로 지정되려면 지정 요건은 어떻게 되나요?
먼저 정관 내용이 요건을 충족하여야 합니다. 민법상 비영리 법인 등은 수입을 회원의 이익이 아닌 공익 목적을 위해 사용해야 하고 수혜자가 불특정 다수이어야 합니다. 비영리 법인은 사단법인, 재단법인 등이 있으며 재외동포의 협력 지원, 한국의 홍보 또는 국제교류 협력 목적이 추가되어서 이러한 목적의 비영리 외국 법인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회적 협동조합은 사회의 재생, 지역경제의 활성화, 지역 주민들의 권익, 복리 증진 및 그 밖에 지역사회가 당면한 문제 해결에 기여하는 사업, 취약계층의 복지, 의료, 환경 등의 분야에서 사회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 취약계층의 일자리를 제공하는 사업을 수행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해산 시 잔여 재산이 국가, 지자체 또는 유사한 목적을 가진 비영리 법인에 귀속한다는 내용이 정관에 기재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인터넷 홈페이지가 개설되어 있어야 하고요. 홈페이지를 통해 연간 기부금 모금액 그리고 활용 실적 등을 공개한다는 내용이 정관에 기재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국민권익위원회, 국세청, 주무관청 등의 홈페이지 중 한 개 이상의 곳이 법인의 홈페이지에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보통은 배너로 링크를 시킵니다. 그리고 비영리 법인 등 또는 그 대표자 명의로 공직선거법에 따른 선거운동을 한 사실이 없어야 합니다. 지정 취소된 경우에는 지정 취소된 날부터 3년이 경과하여야 합니다.
공익법인 지정 추천 신청 시에는 구비서류에 어떤 것이 있나요?
신규 시청 시에는 법인 등 추천 신청서, 공익법인 설립 허가서, 그리고 정관은 이전에 설명한 지정요건 내용이 반드시 포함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최근 3년간 결산서 및 해당 사업연도 예산서, 여기에는 설립 후 1년 미만인 법인은 결산서 대신에 직전 월까지의 월별 수입 지출 내역서로 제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향후 3년 동안의 기부금을 통한 사업계획서, 그리고 공익법인 등 의무이행 준수 서약서, 선거운동 사실 여부 확인서 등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재지정 신청 시에는 기부금 모금 및 지출을 통한 공익활동 보고서를 따로 제출해야 합니다.
공익법인 지정추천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예, 두 가지가 있는데요. 홈택스를 통한 전자접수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방문 우편 접수가 있습니다. 홈택스를 통한 전자접수는 홈택스의 인증서로 로그인을 하고 세무 업무별 서비스, 그 다음 공익법인 종합안내, 다음 기부금단체 추천 보고, 다음 지정기부금 단체 추천 신청을 하면 됩니다. 방문 또는 우편으로 접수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관할 세무서에 신청서 및 첨부 서류를 접수하면 됩니다.
공익법인의 지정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예, 신규는 지정일이 속하는 연도의 1월 1일부터 3년간이며 재지정은 지정기간이 끝난 후 2년 이내에 재지정되는 경우에는 재지정일이 속하는 연도의 1월 1일부터 6년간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공익법인 세제 혜택과 추천 절차는 일부를 참고 바랍니다. 행정1번지 행정사는 공익법인 설립과 관련하여 철저히 준비합니다. 행정1번지 행정사는 고객의 일을 내일처럼 성실히 최선을 다합니다. 언제든지 전화, 댓글 등으로 문의해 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정 1번지였습니다.